어머니 뱃속에 열 달 있는 동안 엉애하고 태어나 보니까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가족이 있고 그거 알고 태어났냐. 이 세상 건강하게 백 년 살아도 어머니 뱃속 같은 이 세상살이 다 끝나고 죄인은 지옥 가야 심판받아야 마땅하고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의인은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가니. 그래서 우리가 세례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겁니다. 오늘 세례받을 분들에게 부탁드려요. 여러분이 인격적으로 훌륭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받는 것이에요. 세례 이미 받은 분들 들으십시오. 전에는 성경 읽을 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으로 들렸어요. 그런데 성경을 더 자세히 보니까 이게 바울에게로, 디모데에게로, 충성된 사람에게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로 오늘 이 세상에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너희는 가라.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세례를 베풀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